인생에서 큰 변화가 생기기 직전에 전조 증상이 나타납니다. 부자가 되는 전조 증상을 미리 알 수 있다면 부자가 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 알 수 있고 더 빨리 앞당길 수도 있겠죠? 오늘은 자수성가 부자들의 공통적인 전조 증상 다섯 가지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모든 일에는 전조 증상이 있습니다. 뇌졸중이 일어나기 전에 먼저 얼굴의 한쪽이 처지거나 팔이나 다리에 힘이 없어지는 증상, 말을 더듬는 현상이 먼저 일어납니다. 또한 강도 높은 큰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 선행지진이라고 불리는 잔지진들이 여러 번 발생하기도 합니다. 가난을 겪다가 부자로 변화가 일어나기 전에도 마찬가지로 전조 증상이 일어납니다. 실제로 일어났던 자수성가 부자들의 많은 공통된 전조 증상 다섯 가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전조 증상, 기존 인연들과 부딪히고 멀어진다. 많은 자수성가 부자들이 부자가 되기 직전의 인생에서 기존의 인연들과 마찰이 생깁니다. 그 결과 인생에서 가장 밑바닥을 친 경험을 했습니다. 유명한 부자의 대명사 스티브 잡스는 이십 대 초반에 애플을 창립했습니다. 하지만 스티브 잡스가 자신이 세운 회사에서 쫓겨난 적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애플 내부에서 스티브 잡스의 경영 방식에 대한 비판이 커졌습니다. 그 결과 그는 자신이 시작한 맥킨토시 프로젝트에서 물러나게 되었고, 이어서 결국 천구백팔십오 년에는 애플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잡스는 자서전에 이를 부모가 자신의 아이를 빼앗긴 것이라고 묘사할 정도로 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애플에서 추방당한 잡스는 넥스트라는 회사를 설립하여 혁신적인 컴퓨터를 출시했지만 고가와 호환성 문제 등으로 상업적으로 큰 성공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또한 픽사에 수백만 달러의 개인 자금을 투자했음에도 별다른 수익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는 한때 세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기업의 창립자로서 최상의 자리에 있었으나 이런 연이은 실패와 어려움을 겪었죠. 이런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하면서 자신의 리더십에 대한 깊은 통찰과 변화가 있었습니다. 현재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애플, 아이팟, 아이폰, 아이패드의 스티브 잡스의 성공적인 이미지는 이 이후의 일입니다. 한국인이라면 친숙한 천억대 부자 켈리채 회장도 성공 직전에 인생의 밑바닥을 쳤습니다. 켈리채 회장은 사십 세가 넘은 나이에 빚 십억의 무일푼으로 우울증이 심해져 자살까지 생각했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항상 긍정적인 경험만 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항상 어둠이 있어 빛이 있는 법이지요. 온 세상이 빛으로만 가득 차면 우리는 과연 그것을 빛이라고 인지할까요? 어둠이 있어 한 줄기의 빛이라는 개념을 인지하듯 깊은 절망에는 높은 성공이 항상 있었습니다. 절대 따로 존재할 수 없는 한 세트인 것이죠. 이렇듯 부자들은 큰 변화기에 앞서서 기존의 인연들과 멀어지고 인생의 어려움을 겪는 기간을 반드시 겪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하시는 일이 원하는 대로 잘 안 흘러간다면 이 전조 증상을 겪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전조증상, 내 것을 내려놓고 배우려고 한다. 지금까지 내가 절대적으로 맞다고 생각한 습관이나 신념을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맞다라고 생각한 이유는 이 방법으로 과거에 작은 성공을 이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방법이 현재, 지금의 나와 진정 맞는지 의심하게 됩니다. 바둑에서도 지난 경기를 다시 하나씩 두면서 어떤 수가 잘못되었는지, 다음에는 어떻게 둘지 다시 곱씹어보는 복기라는 과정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했고 어떤 부분을 개선할 수 있는지 자신을 다시 곱씹어보게 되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부자인 워렌 버핏도 이 복기 과정을 겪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 워렌 버핏은 아메리칸 텍스타일이라는 회사를 인수했습니다. 그는 회사의 저평가된 자산 가치를 투자하여 높은 소득을 꾀하는 유형의 투자자였습니다. 그러나 아메리칸 텍스타일은 경쟁력이 떨어지는 직물 제조 사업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버핏은 이 회사를 유지하기 위해 울며 겨자 먹기로 수년간 추가 투자를 계속했습니다. 결국 그의 고집스러운 투자 방법은 큰 실패로 이어졌습니다. 좌절하던 버핏은 우연히 벤저민 그레이엄이라는 투자자를 알게 되었고, 이미 경제학 학사 학위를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레이엄에게 직접 배우기 위해 콜롬비아 대학교로 다시 입학합니다. 버핏은 그레이엄의 가르침을 받아들이며 자신의 초기 투자 전략에서 벗어나 꾸준한 가치 투자 전략을 수립하게 됩니다. 버핏은 이 뼈아픈 실패를 통해 가장 싼 가격에 좋지 않은 사업을 구매하는 것보다 높은 가격에 좋은 사업을 구매하는 것이 낫다는 투자 가치관을 배웠습니다. 워렌 버핏은 훗날 이 투자를 돌아보고 내 인생에서 범한 가장 큰 실수라고 인정했습니다. 워렌 버핏은 단순히 저평가된 자산을 찾는 단기 투자 방식을 온전히 내려놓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우수한 사업을 중심으로 투자하는 방법을 새롭게 배웠습니다. 이 전환으로 인해 워렌 버핏은 세계에서 가장 성공하고 유명한 투자자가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자신의 방향에 대해 의심이 들거나 혼란스러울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도 워렌 버핏처럼 변화하기 직전의 증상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전조증상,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을 한다. 자신을 곱씹어보고 내 스스로 어떤 점이 부족했는지를 복기하면서 복잡하게 엉켜있던 내면의 생각회로가 하나씩 하나씩 풀리고 정리되고 통합됩니다. 통합되면 단순해집니다. 단순해지면 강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종이를 뚫어야 하는 상황을 상상해 보겠습니다. 종이를 펴서 같은 힘으로 손바닥으로 누를 때와 같은 힘으로 한 손가락으로만 누를 때를 생각해 보세요. 한 손가락으로 누를 때 힘이 손가락 끝 한 점에 집중되기 때문에 힘이 강해지고 종이가 쉽게 뚫리게 됩니다. 이처럼 단순해지면 집중하기 쉬워지고 집중하기 쉬워지면 힘이 강해지는 원리입니다.
즉, 힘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내가 지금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에게 가장 쉬운 행동은 무엇일까요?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 라는 정신적인 연습에 비해 신체는 원하는 대로 바로 움직일 수 있고 결과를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쉽습니다. 내가 백 퍼센트 컨트롤할 수 있는 가장 쉬운 것은 바로 내 몸을 움직이는 작은 행동입니다. 대부분의 부자들은 단순함에서 오는 이 힘을 몸을 움직여 주변 정리를 하는 청소나 걷는 운동으로 실천했습니다. 세계적인 영화 감독이자 프로듀서로 성공한 스티븐 스필버그의 일화입니다. 스티븐 스필버그는 개인적인 스트레스와 우울증을 겪었습니다. 온 심혈을 기울여 만든 그의 작품은 그동안 정성 들인 기대와는 다르게 처참한 실패로 끝이 났기 때문입니다. 이때 스필버그는 일상의 작은 실천을 통해 우울증을 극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집 주변을 산책하거나 조깅을 했습니다. 운동은 그에게 명상의 시간이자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집에서 청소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청소를 하면 영화 제작의 압박감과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 잠시 현실로 돌아와 자신의 마음을 안정시킬 수 있었죠. 청소는 그에게 단순한 가사일이 아닌 마음 정리와 집중의 수련이었습니다. 이런 작은 청소와 운동을 통해 스필버그는 우울증을 극복하고 다시 영화 제작에 몰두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만든 영화가 여러분도 모두 다 아시는 주라기 공원입니다. 이 영화로 큰 성공을 거두며 그를 세계적인 영화 감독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우리도 스티븐 스필버그처럼 더 많은 자신감을 얻기 위해 오늘 하루 산책을 하거나 간단한 청소를 하면서 몸을 움직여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전조 증상, 작은 몰입을 경험하게 된다. 청소나 운동을 통해 몸을 내 의지대로 조금씩 움직이면서 내면에서는 자신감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 힘으로 내가 하려는 일에 정신적인 몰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몰입이라 해서 토마스 에디슨처럼의 집요한 몰입이 아닙니다. 아주 짧은 몰입, 단 몇 분의 몰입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독서를 하더라도 단 오 분의 깊은 몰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작은 몰입이 한 번, 두 번 반복됩니다. 이런 작은 몰입들의 연속이 일어나다 보니 옆 사람이 보기에 무언가 끈기 있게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실 끈기가 있어 몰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몇 분의 몰입이 반복하다 보니 끈기 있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다 결국 어느새 나도 모르게 습관이 되어버립니다. 부자들은 부자가 되기 직전에 공통적으로 겪는 전조 증상에서는 무언가를 꾸준히 하는 끈기력을 뽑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끈기력은 프로들의 근기를 의미하기보다는 일상생활에서의 단 오 분의 작은 몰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제이케이 롤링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해리포터의 저자입니다. 그러나 이전에 그녀는 이혼을 한 가난한 싱글맘이었습니다. 경제적 궁핍으로 다달이 생활비를 벌기 위해 여러 직장을 오가며 힘들게 지냈습니다. 이런 슬럼프는 우울증을 불러왔습니다. 어느 날 매일매일 나는 이렇게 살 수 없다는 자각과 함께 롤링은 예전부터 자신의 꿈이었던 소설 작성을 시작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녀는 가령 기차 안이나 딸이 잠든 밤중에 오 분, 십 분의 시간을 짬짬이 활용하여 작은 노트북에 소설의 아이디어나 번뜩이는 구절을 적곤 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의 반복적인 몰입을 통해 해리포터라는 대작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녀의 작은 몰입이 전 세계적인 성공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롤링은 그녀의 인터뷰에서 짧은 시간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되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청소와 운동을 통해 자신감이 생겼다면 단 오 분만이라도 내가 원하는 것에 몰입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부자가 되어가는 중이니까 말입니다. 다섯 번째 전조증상, 새로운 인연들을 만난다. 부자가 되기 직전의 마지막 전조증상은 기존에 만나는 인연들이 정리되고 내가 원하는 목표와 관련 있는 새로운 인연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는 직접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온라인상의 만남도 포함됩니다. 예를 들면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등이 있겠네요. 이렇게 내 주변을 내가 원하는 정보로 줄 수 있는 인연으로 하나씩 새롭게 채워가게 됩니다. 에이, 너가 무슨 변화를 해. 부자는 아무나 되냐? 등의 부정적인 말을 했던 기존의 인연들과는 달리 새로운 인연들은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전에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하지만 부자가 되는 방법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라고 확신 있게 말합니다. 로버트 기요사키는 현재 부자 아빠, 가난 아빠라는 책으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작가이자 사업가입니다. 그러나 성공 이전에는 많은 경제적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팔십 년대 후반 그의 사업은 파산으로 끝났고 그는 많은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우울증과 심각한 스트레스를 겪었습니다. 그는 곰곰이 자신을 돌아보면서 무엇이 원인일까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기요사키는 조금씩 기존의 사업 파트너와의 관계를 끊고 새로운 방향을 찾기 위해 자기 개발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부동산 투자 세미나와 경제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새로운 인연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기요사키는 새로운 인연들과의 협력을 통해 자신의 경제교육 기업을 세웠고 그의 철학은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을 통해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 전 세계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그는 더 큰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로버트 기요사키의 일화는 인생의 어려운 시기에 기존의 관계를 재평가하고 새로운 인연들을 만나 성공한 부자가 되는 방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자가 되기 직전에 일어나는 다섯 가지 전조 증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요약을 해보자면 첫 번째, 기존 인연들과 부딪히고 멀어진다. 두 번째, 내 것을 내려놓고 배우려고 한다. 세 번째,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행동을 한다.
네 번째, 자금 몰입을 경험하게 된다. 다섯 번째, 새로운 인연들을 만난다. 여러분들도 이 다섯 가지 중 적어도 한 가지를 겪고 있다면 부자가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좌절했다고 자책하기보다는 나를 더 큰 부자로 만들어주기 위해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준비해보면 어떨까요? 위의 전조 증상들은 다 다른 다섯 가지 증상 같지만 자세히 보면 다 연결되어 있는 하나의 과정입니다. 여러분들도 부자가 되기 직전인 이 과정에 있다고 믿습니다. 부자가 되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아직 내가 찾아가고 있는 것 뿐이지요. 주인의식을 갖고 빨리 가려 하지 말고 하나씩 바르게 내 습관으로 만드는 준비를 한다면 이것이 가장 빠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습관이 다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허둥지둥 빨리 부자가 된다 하더라도 그 부는 손가락 사이로 흘러내리는 모래처럼 모두 사라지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여유를 갖고 주위를 천천히 둘러보면 이미 여러분들은 분명 부자가 되어가는 중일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십 분 멘토의 지혜를 얻다의 멘터스였습니다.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매일 함께 더 큰 부자가 되어가는 멘터스가 되겠습니다.